전생에 나쁜 짓을 많이 해야 생긴다고 할 정도로 악명 높은 요로 결석과 신장 결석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이들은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것으로 유명한 질환인데요. 건강한 신장을 만들어 이러한 경험을 하지 않기 위해 오늘은 신장의 나쁜 음식과 좋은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 보다 정확한 정보 전달을 위해 건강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하였습니다. 신장은 팥의 모양을 닮아 콩팥이라고 불리는데요. 배의 아래 등 쪽에 쌍으로 위치하며 노폐물을 걸러내어 소변으로 배출하는 기능과 체내 항상성 유지 기능을 하는 매우 중요한 장기입니다. 정상인이 하루에 콩팥에서 여과되는 혈액량은 무려 180리터에 이르는데요. 신장은 이렇게 우리 몸의 정수기 역할을 하기 위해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런 신장이 나빠지게 되면 몸이 붓거나 혈압이 오르면서 빈혈이 생길 수 있고 칼슘의 흡수를 떨어뜨려 골다공증 같은 뼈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최근 고혈압과 당뇨병을 앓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신장 기능에 문제가 생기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콩팥은 혈관이 몰리는 곳이어서 혈압이 높거나 혈당이 높으면 많은 영향을 받게 됩니다. 동맥 경화가 생겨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바로 악영향을 받는 기관이 신장인데요. 신장은 우리 몸에서 산소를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장기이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되지 않으면 세포 손상이 생기고 기능에 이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한번 망가지면 다시 회복하기가 무척 힘든 신장을 위해서는 건강식품으로 알려진 과일과 채소도 가려 먹어야 하는데요. 미국 메디컬 뉴스 투데이가 신장병 환자가 조심해야 할 음식을 정리해 주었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을 가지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장의 나쁜 음식은 육류입니다. 육류를 많이 섭취하면 동맥경화로 인해 혈관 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는데요. 혈액을 걸러내야 하는 신장에게는 혈관 청소에 부담이 되는 것입니다. 신장이 안 좋은 분은 고기를 굽거나 튀기지 말고 삶아서 먹어야 하는데요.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진에 의하면 신장에 어느 정도의 기능장애를 가진 여성이 육식을 많이 하면 신장의 기능이 급속하게 나빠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나이트 박사는 신장에 이상이 있거나 나이가 많고 당뇨 또는 고혈압 증세가 있는 여성분들은 고단백질 음식의 섭취로 인하여 건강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으니 꼭 전문의와 상의해야 한다고 충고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햄입니다. 신장이 약한 사람이 나트륨을 과하게 섭취하면 혈압이 오르고 숨이 가빠지며 발목이 붓기도 하는 부종이 일어날 수도 있는데요. 나트륨 섭취는 하루 2000mg 이내로 제한하는 게 좋은데 통조림 햄 100g에 나트륨 하루 섭취량의 절반이 넘는 1200mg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짭짤한 스낵이나 냉동식품 등 가공식품의 나트륨 함량이 높아 식품을 드실 때에는 꼭 수치를 확인해서 드셔야 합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체내 나트륨 조절 기능에 문제가 생겨 나트륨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고 몸에 쌓이게 되는데요. 쌓인 나트륨이 수분을 흡수하여 부종을 일으키게 되며 제때 소변으로 배출되지 못해 혈중 농도가 높아져 건강이 더욱 나빠질 수 있습니다. 신장에 나쁜 음식 세 번째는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칼륨이 많은데요. 칼륨이 과도하게 쌓이면 근육이 약해지고 심장마비까지 일으키게 됩니다. 아보카도 한 알 200g에 칼륨이 무려 975mg이 들어있는데요. 하루 권장 섭취량 2000mg의 절반에 육박합니다. 쑥 1100mg, 건포도 671mg, 삶은 고구마 548mg 등도 칼륨이 많은 식품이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칼륨은 소변으로 배설되어지는데 신장 기능이 감소하게 되면 칼륨 배출에 문제가 되어 몸속에 쌓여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며 부정맥, 심장마비, 근육마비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치즈입니다. 치즈는 인이 많아 과하게 축적되면 혈관에 석회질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가공치즈 100g에는 인이 800mg이 넘게 들어있는데요. 이는 인 섭취 하루 권장량 700mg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인 또한 소변과 대변을 통해서 배설되어지는데 신장에 문제가 있으면 배설이 저하됩니다. 인은 뼈를 약하게 하고 합병증을 일으키며 인 혈중 농도가 과도하게 높아지면 뼈에서 점점 칼슘이 빠져나오게 되어 구멍이 뚫리는 골다공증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신장이 좋지 않은 분들이 합병증으로 골다공증이 잘 걸리는 것이죠. 인 섭취는 하루 권장량 700mg 미만으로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치즈 외에도 초콜릿, 어육류, 유제품 등도 조심해서 드셔야겠습니다. 이렇듯 신장이 고장이 나게 되면 무기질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하는데요. 나트륨, 칼륨, 인 등이 제때 소변으로 배출되지 못해 혈중 농도가 높아지면 건강이 나빠지게 되니 신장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 말씀드린 육류, 햄, 아보카도, 치즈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번에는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인데요. 하나씩 알아보시죠. 첫 번째는 팥입니다. 콩팥 모양과도 비슷하게 생긴 팥은 비타민 B와 섬유질과 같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체내의 피로감을 원활하게 풀어줄 뿐만 아니라 만성 신장염을 완화하는 데도 큰 도움을 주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지방간과 간의 해독작용에 굉장히 좋은 영향을 끼치므로 간 기능 개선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 식품입니다. 두 번째 신장에 좋은 음식은 물입니다. 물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몸에서 독소를 걸러내고 소변을 만들어 몸 밖으로 운반합니다.
소변이 농축되지 않도록 하루 2리터 이상 10컵 이상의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충분한 물 섭취를 통해 신장 결석과 감염을 예방할 수 있으며 가벼운 탈수도 자주 발생하게 되면 신장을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물을 마셔 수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물은 한 번에 너무 마시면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혈중 나트륨 농도가 떨어지면서 전해질의 불균형이 발생하고 신장에 부담이 갈 수도 있으니 적당량인 하루 10컵 정도를 하루에 여러 차례 나누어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연어, 참치, 고등어, 멸치 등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은 어떤 식단에 추가되어도 좋은 효과를 발휘하는데요. 오메가3 지방은 혈중 지방 수치를 감소시켜 혈압을 낮춰주고 고혈압은 신장 질환의 위험인자로 혈압을 낮추는 것이 신장을 보호하는 데 여러모로 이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액 응고를 조절하고 뇌의 세포막을 형성하는 필수 영양소로 신체에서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생선 등을 통해 오메가3를 섭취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감자와 비슷하지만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가 천천히 일어나기 때문에 인슐린 수치를 빠르게 올리지 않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섬유질, 베타카로틴과 신장 기능을 돕는 비타민과 칼륨과 같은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칼륨 수치가 높아 체내 나트륨 수치의 균형을 유지하여 신장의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단, 고구마는 고칼륨 식품이므로 신부전이 있거나 투석 중인 분들은 섭취를 주의하셔야 하며 꼭 섭취 전 전문의와 상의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아스파라거스는 글리코시드와 사포닌의 성분이 풍부하며 신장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요로 결석을 만드는 산과 염분을 녹이는 역할을 합니다. 노폐물 배출에도 도움이 되며 피를 깨끗하게 하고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간해독대사 기능에 도움을 주는 음식입니다. 여섯 번째, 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은 불로장생의 명약이라 불리는 식재료로서 체내에서 백혈구를 활성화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입니다. 비타민 B, 구리, 망간, 셀레늄이 풍부하여 많은 양의 식물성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제공합니다. 표고버섯은 칼륨 함량이 낮은 편이기 때문에 신장에 좋은 음식으로 섭취하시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단백질 섭취가 제한되는 신장질환 환자들에게 단백질 섭취에 훌륭한 음식입니다. 일곱 번째는 오이입니다. 수분이 풍부한 오이는 비타민C가 풍부하여 이뇨작용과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줍니다. 오이의 충분한 수분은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고 부종을 방지합니다. 또한 신장질환이 있는 경우 피해야 할 칼륨 성분이 낮아 신장에 좋은 음식으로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오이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 폴리페놀 성분인 플라보노이드가 신장 조직의 파괴와 염증을 막으며 베타카로틴과 케르세틴을 함유하여 만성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무입니다. 칼륨과 인이 매우 적고 비타민C가 풍부한 무는 디아스타제, 아밀라아제 등 성분이 함유되어 음식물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하고 지방과 단백질 분해를 도와 소화 촉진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무는 이뇨작용을 도와 신장질환이나 요도의 염증이 발생하는 것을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고 설포라판이라는 암을 예방하는 물질이 신장과 비뇨기를 정화하고 혈압을 조절해 신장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신장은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에는 만성질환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에 다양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 신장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을 구분해서 드시고 꾸준한 운동의 병행을 통해 몸 관리를 해주시며 충분한 수면을 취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신장이 좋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꼭 담당 주치의 분과 상의해서 식단을 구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